안녕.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무사히 치과를 갔다가 왔는데요. 기적적으로 좀 빨리 마취가 풀려서 딱 밥 먹고 왔는데, 와, 진짜 혓바닥도 반만 마취가 되는 이상한 기분? 그 알싸한 게 퍼지기 시작하는 게 느껴지긴 해. 그리고 그때부터 뭔가 그 알싸하고 알알한 기분이 입 안을 강타하는 것도. 와, 근데 진짜 잇몸 마취하고 치료하고 하는데 입을 너무 오래 벌리고 있어가지고 입 진짜 아프더라. 턱이 진짜 아팠어요, 오늘은. 지금 약간 마취 풀리고 나서 살짝 이쪽에 고통이 남아있어가지고 알랄하네요. 오늘 치료한 거가 추가 치료가 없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사랑니도 얼른 발치를 해야 하는데 병원비가, 치과비가 살벌합니다. <laughs> 너무 살벌해요. 그 얘기 해주시는 거야. 어금니 근처에 마취를 하면은 이게 어금니 이제 이쪽이랑 그 입술이랑 혀도 약간 반만 마취가 된대. 이제 여기 제 얼굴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저예요. 이게 지금 전데 이제 제가 마취를 한 쪽이 이쪽이거든요. 이쪽에 마취를 했어. 이게 마취 부분이야. 근데 진짜 개웃긴 게 이제 입이 이렇게 있잖아. 여기만 진짜 이렇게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laughs> 여기만 진짜 이렇게 약간 그 미국 언니들, 핫 언니들이 약간 입술을 도톰하게 하고 다니는 것처럼 그렇게 된 것 같은 기분이 느껴지고, 볼도 약간 똑같은 상태인데 뭔가 볼도 더 이렇게 된 느낌이 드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내 이쪽만 겁나 부풀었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마치 한쪽만 약간 이렇게 되게 부었다? 그런 느낌이 드는 거야. 약간 혀도 이상하게 반쪽만 입안에 꽉 차 있는 느낌? 겁나 신기했음. 뭐 이런 적 한두 번 아니긴 한데 약간 묘한 기분이었다. 그래서 이쪽이 마취를 했는데 제가 이쪽 어제도 약간 얘기했는데 안쪽 살을 내가 자꾸 씹는다고 했잖아요. 아, 근데 쌤도 치과 의사 쌤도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아, 여기 안쪽을 야무지게 씹어 놓으셔서 여기서 피가 난다. 조금 이를 갈아드리겠다. <laughs> 해가지고 약간 갈아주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마취를 하고 있으니까 자꾸 볼 안쪽을 씹는 거예요, 또. 그래서 자꾸 이제 입안 정리할 때 볼에 바람 넣어가지고 공간 확보한 다음에 이 이렇게 닦고 이랬어. 이렇게. 딱딱한 거 먹을 때 조심하래요. 벌써 그런 나이가 되었답니다. 이 육체의 나이도 어느덧 딱딱한 걸 조심해야 되는 나이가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가서 내 이빨 그때 엑스레이 찍었던 거 봤는데 사랑니 그래도 여기 위에 있는 거 하나가 전부인 것 같던데. 엑스레이 봤는데 누워있는 친구가 일단 이 친구 하나뿐이긴 했거든요. 근데 곧 조만간 그거잖아. 추석이잖아. 그래서 치과도 추석인 쉬고 막 이러니까 제 생각엔 한 10월 달쯤 돼야 또 뽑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아무튼 여러분도 항상 몸 건강하시고 구강 상태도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은 싱싱미역인 관계로 잠옷 입고 방송할게요. <laughs> 오늘은 치과 갔다 오고 싱싱미역이니까 잠옷으로 방송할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근데 나 진짜 너무 충격이야. 나 아직도 내가 치과에서 사랑니 까이고 온 게 믿기지가 않네. <laughs> 나한테 이런 경우가 생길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는데 이게 좋게 말하면 사랑독인 거고 안 좋게 얘기하면은 이게 난리가 난 건데 근데 새로 간 곳이니까 또 접수를 새로 하잖아요. 우물국에서 온 김마렌입니다. 뭐 이런 거 적고 뭐 치과 치료 받은 적 있는지 이런 거 적고 막 이렇게 했는데 일단 그 프론트에 있는 접수 받아주시는 분이 굉장히 그 친화력이 좋으시더라고요. 막 이것저것 얘기하면서 "아 사랑니 때문에 오셨구나. 일단 그 귀걸이는 다 빼주셔야 되고요." 얘기를 해서 귀걸이가 <laughs> 내가 귀에 빵꾸가 좀 <clears throat> 많았어. 그래서 막 빼고 그거 엑스레이인지 뭔지 찍을 준비를 했어. 그래서 그거 이제 불러서 엑스레이를 찍고 앉아 있으면은 곧 원장님이 오신대. 그래서 뭐 좋다. 원장님이면 뭐 개꿀 이러고 앉아서 기다렸는데 사진을 보시더니 이게 잇몸이고 내가 사진을 봤을 때 약간 이런 식이었거든? 그 옛날 원래 다니던 치과에서 보여준 사진은 약간 이런 식이었어. 근데 내 생각에 이게 구버전이었던 것 같아. 그 사진을 좀 옛날 거였던 것 같아. 이번에 가서 찍은 걸 보니까 이게 이렇게 맞닿아 있는 수준이 아닌 거야. 맞닿아 있는 수준이 아니라 얘가 거의 이렇게 돼 있더만. 거의 이럴 수가 있는 거야? 이럴 수가 있는 거임? 이렇게 맞닿아 있다니까? <laughs> 그러니까 거의 이 경계가 흐릿할 정도로 이렇게 붙어있는 느낌인 거야, 진짜. 내가 그래서 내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그냥 기대 있는 정도였는데 오늘 한 걸 보니까 되게 가깝고 생각보다 얘랑 얘랑 붙어있는 이 간격이 굉장히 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진 봤을 때는 약간 이거 그냥 이렇게 조각내서 꺼내면 되는 거 아니야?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약간 위에 있는 거 보면은. 근데 오늘 가서 다시 찍은 걸 보니까 이 어금니가 신경치료를 하긴 했거든요. 치료를 하긴 했어. 그래서 이게 되게 약한 상태래요. 이게 되게 약한 이인 거야. 되게 가련한 이빨인 거야. 그래서 뽑으라면 진짜 너무너무 아프고 엄청 거슬리고 그 뒤에 돌아오는 후폭풍을 다 무시하고서라도 이 애가 뽑고 싶으면 뽑을 수는 있대. 아, 근데 말씀을 너무, 그러니까 딱 느껴지잖아. 그 치과 이제 원장님이 말씀하시는 게 안 뽑았으면 좋겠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야. 그래서 원하시면 진짜 진짜 너무너무 하고 싶으면 뽑을 수야 있대. <laughs> 근데 뽑는 과정에서 얘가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러니까 일단 얘를 뽑는데 뭐 쪼개서 뭐 뽑는 방법도 있겠지만 애초에 지금 얘네가 있는 상태가 굉장히 이렇게 밀착되어 있고 되게 기대고 있잖아. 그래서 얘를 뽑으면 얘가 굉장히 힘들 거라는 거야. 얘가 되게 아플 거래. 둘이 진짜 사랑하고 있나 봐. 얘를 뽑으면 얘가 사라지면 얘가 굉장히 힘들 거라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얘만 이렇게 쏙 뽑아서 얘만 남아도 문제인데 만약에 얘를 뽑다가 지금 얘가 이쪽으로 누워있으니까 이렇게 슥 하고 이쪽으로 빼야 하잖아. 근데 이쪽으로 빼다가 얘를 잘못 건드리면 얘도 빠진다는 거예요. <laughs> 같이 빠진대요. <laughs> 장담할 수가 없대. 이 어금니가 얘를 뽑다가 어떻게 될지 그 쌤도 뭐 뽑으라면 뽑을 수 있지만 당장은 권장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나도 근데 사진 보면서 그냥 잇몸 절개하면 될 것 같은데라고 생각했는데 대화하다 보면 뉘앙스라는 게 느껴지잖아. 이게 상대방이랑 대화를 할 때 아, 이런 의도가 있구나 약간 이렇게 느껴지잖아. 나는 되게 뽑고 싶다는 쪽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나는 되게 뽑고 싶다는 쪽으로 이야기를 했어. 이게 약간 딱딱한 거 씹거나 이쪽 어금니로 잘못 씹었을 때 이쪽에 잇몸이 좀 가깝게 있단 말이야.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많이 나온 게 아니라 이 부분이 약간 잇몸으로 이렇게 덮인 느낌으로 아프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살짝 나오고 나머지는 약간 잇몸이 약간 이렇게 좀 나온 느낌이어서 딱딱한 걸 잘못 씹으면 여기가 눌리면 아픈 거야. 근데 이게 또 막 엄청 막 고통스럽다거나 뭐 붓는다거나 뭐 이런 것도 아니야. 그래서 그냥 아, 뭐 씹을 때 잘못 씹으면 그쪽 잇몸이 눌리면 아프고 좀 거슬리는 느낌이 이 느낌이고 그 전에 다니던 치과에서는 이걸 뽑는 걸 권장을 했었다. 여기 아무래도 틈새가 있으니까 이게 되게 딱 붙어있는 상태도 아니고 또 표면적으로는 이게 또 이게 공간이 있으니까 이 칫솔 잘 안 들어가는 부분이니까 뭐 상할 수가 있다라고 하셔서 지금 뽑는 거를 약간 추천받고 오긴 왔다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뭐 이 정도면은 워터픽이면은 <laughs> 관리할 수 있대. 워터픽이면은 관리할 수 있대. <laughs> 그러니까 내가 그 얘기도 했어. 아, 제가 그래서 여기 이 뒤에를 관리를 해보려고 치간칫솔 이렇게 생긴 걸 샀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라고 했는데, 아, 그 치간칫솔 말고 워터픽으로 하면은 <laughs> 관리하면 될 거래. <laughs> 그러니까 되게 되게 당장 굳이 안 뽑아도 돼 라고 말해주시는 것처럼 말하더라고요. 약간 굳이 굳이 지금 안 뽑아도 될 것처럼 말하시는 거야. 근데 나는 약간 그런 생각이 있었어. 그러니까 나는 뽑을 만큼 심각한 상황이면은 왠지 뽑으라고 했을 것 같거든요. 막 근데 굳이 뽑으라는 말을 안 해. 계속 그냥 약간 그거야. 아, 뭐 할 수는 있는데 뭐 굳이 지금 안 하셔도 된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시더라고요. 아, 근데 물론 지금 당장 막 엄청 큰 문제가 없으니까 그런 걸 수도 있어. 막 내가 이것 때문에 밥을 못 먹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거슬린다 정도잖아. 그냥 거슬린다 정도고 엄청 아픈 것도 아니고 막 이러니까 막 진짜 심하게 통증이 느껴지거나 뭐 상태가 너무 안 좋거나 그런 것도 아니면은 조금 보시는 것도 괜찮다. 어, 맞아. 그러니까 치과 1 원래 다니던 데서는 아, 저희 병원에서는 못 뽑습니다. 대학병원 가보세요 라고 한 상황인 거고, 치과 2에서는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좀만 더 쓰시죠? 이게 된 거야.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사랑니 잘 뽑는 대로 내가 검색해보고 간 거거든. 근데 이런 반응이면 진짜 안 뽑아도 되는 느낌인 건가 싶기도 하고. 3세판으로 찍고 3을 가보자고? 아니, 대학병원 가기엔 너무 솔직히 대학병원도 예약 엄청 오래 걸리고 멀기도 엄청 멀고. 뭔 세브란스를 가. 그래서 일단은 그냥 돌아왔어. 일단은 이제 그러면 다음에 좀 더 생각을 해보고 오시는 것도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알겠다고 하고 이제 다시 결제를 하러 그 카운터로 갔죠. 카운터에 가니까 아까 그 친화력이 좋았다고 했던 그 언니가 <laughs> 막 얘기하는 거야. 딱딱한 거 드시지 말라고. 건조한 마른 오징어 절대 먹지 말래. 아예 끊어야 한다는 거야. 가거름 같은 것도 잘못 씹으면은 이가 나간대요. 짱 무섭지 않아요? 가거름 잘못 씹으면 이 나간대. 막 그런 거 다 얘기해 주더라고. 멀쩡한 데서 씹고 넘기는 건 괜찮지만 아예 아싸리 여기만 쓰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좀 조심을 하래. 되게 안타까워 하시더라고. 되게 <laughs> 아니, 나보다 카운터에 있던 언니가 굉장히 안타까워하는 거야. 근데 사랑니가 어떻게 이렇게 나서 이거 아유, 이렇게 안에 이게 아예 없는 케이스는 아니에요. 막 이러면서 아예 없는 케이스는 아닌데 아 이게 좀 아직은 조금 막 엄청 안 좋은 상황이 아니라서 안 뽑아도 되는 건데 아 조심은 하셔야 돼요. 막 이러면서 막, 아우 어떡해 막 이러고.
아, 어떡해. 막 통증 너무 안 아프죠? 막 이렇게 막 엄청 안타까워해 주시는 거야. 완전 극 F 같았어. 굉장히 F인 것 같았어. 내가 그래서 아유, 결제하면서 아유, 다음에 그러면 아플 때 올게요. 그러니까 아, 오지 마세요. 아프면 오지 마세요. 막 이러는 거야. <laughs> 다음에 오게 되면 사랑니 때문에 오는 게 아니라 스케일링으로 왔으면 좋겠대. <laughs> 그래서 아웅 그러게요. 아웅 이러고 왔어. <laughs> 그래서 사랑니를 뽑겠다는 마인드로 갔는데 약간 원장님이 말리니까 기분이 이상한 거예요. 만약에 진짜 그리고 만약에 어금니가 너무 안 좋아져서 어금니가 빠지게 되면 사랑니도 자연스럽게 뽑는 그런 상황이 올 거래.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 같아. 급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막 이런 느낌인 것 같아. 아, 진지한 이야기야. 아, 근데 이 진지할 수밖에 없는 이야기야. 이 무서운 사랑니의 행태를 보십시오. 그래서 지금 그 사진으로 보니까 이렇게 살포시 하트 이게 아니라 거의 지금 얘네가 지금 한 몸이 됐어요. 진짜 사진상으로. 그러니까 내가 그 엑스레이 사진을 보고 순간적으로 고민했어. 아, 이거 찍어갈까? <laughs> 아, 이거 찍어도 되나? 찍을까? <laughs> 이거를 막 고민을 좀 했는데 찍어오지 못했습니다. 예. 제 이성과 감성이 싸우는 사이에 원장님이 오시는 바람에 사진을 찍지 못했는데 진짜 무슨 여기에 빵꾸가 이렇게 있고 이 빵꾸 얘가 쏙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모양새인 거야. 그래서 뽑으려면 이 두 개를 다 같이 뽑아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생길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임플란트를 해야 하잖아. 내 나이 1002살. 임플란트? 일단은 그래서 일단 그냥 오늘은 진료비만 내고 이렇게 왔는데 뭐 진짜 좀 일단은 워터픽을 시켜놨으니까 그걸로 좀 열심히 관리해보죠 뭐. 다른 데를 알아보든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도 관리는 해야 되거든요.